반갑습니다. 사주이야기 스물두 번째 충살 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충, 오늘은 충살의 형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충살에는 내충이 있고 외충이 있습니다. 내충이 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강한 성분이 운으로 와서 충을 할 때를 어, 내충이라고 합니다. 어, 이런 사주가 있으면 이게 을목일주입니다. 을목일간, 일간이 신금운일 때, 신금운. 그런데 이게 통상적으로 금이 나무를 이렇게 칩니다. 충합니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충은 약한 오행이 강한 오행을 충합니다. 약한 오행이 강한 오행을 충해요. 그래서 어, 금운이 신금운일 때를 내충이라고 합니다. 내충이라고 하고요. 내충 때는 음, 내가 운을 어, 친, 거, 친 거거든요. 내가 운에게 도발을 했다고요. 이럴 때는 내가 엎드려 있으면, 가만히 있으면, 내가 관에게, 관에게 덤벼들지 않으면, 그러니까 어, 경찰을 만나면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바빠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어, 내 탓으로 돌리면 충하지 않습니다. 그게 내충입니다. 외충은 그러면, 외충은 뭐, 뭘까? 외충은 약한 성분이 운으로 와서 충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내 일간이 경금인데 갑목운이 왔을 때, 갑목운일 때는 외충이라고 합니다. 외충. 그러면 이 갑, 갑목운이 왔을 때 갑경충이 돼요. 이렇게. 이럴 때는 그러면 내가 가만히 있으면은 충을 안 당할까요? 이때는 운이 따라옵니다. 운은 움직이는 거거든요. 나는 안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운은 움직이면서 어, 자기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때는 어, 도망가도 따라와서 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충, 어, 충살의 해결 방안이 있습니다. 있기는.
그렇지만 이 외충은 일단 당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 대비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봐집니다. 충살의 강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뭐가 강하고, 충살도 다 똑같은 충살이 아닙니다. 충살 중에서도 강한 충살이 있고요, 약한 충살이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대 일로 형성되어 있는, 어, 충살은 일 대 일보다 강합니다. 어, 갑목일주가 옆에 경이 있으면은 이 충입니다. 갑경충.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올해 경자년이잖아요. 경자년일 때는, 굉장히 상반기 때는 이걸 이 대 일 충이라 합니다. 이 대 일 충. 이게 충하고 여기도 충하니까 이 대 일 충 되죠. 이걸 협충이라고 합니다. 협충. 어, 경자년도 그렇고요. 갑경, 갑자년, 만약에 이제 갑자년 운이 있다 이러면 이것도 협충입니다. 이 두 개를, 두 개 이 대 일로 충되는 거, 이것도 협충입니다. 이거는 강하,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 대 일 충은. 운에서 이렇게, 어, 원국에, 어, 충의 기운이 있는데 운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강한 작용을 합니다. 회복, 회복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대 일보다 삼 대 일 충이 더 강하겠죠. 행년에 없고 대운에도 뭐 경자 경운이 왔다 이러면은 삼 대 일 충이잖아요. 이런 거는 강하게 작용한다. 충이 많을수록 두 개면 협충이고 삼, 세 개가 충되면 삼중충이고 그렇습니다. 일 대 일 충은 회복이 가능하지만 이 대 일 충은 회복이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는 뭐 사고 당해서 치료가 안 되거나 또 뭐 금전을, 금전이 깨져서 회복이 안 되거나 이래 할 수 있는, 어, 가능성이 많은 충살이다. 이 대 일 충살. 충만 있는 것보다 또 살성, 그러니까 형살이 있거나 나머지 살성하고 중첩될 때 강하게 일어납니다. 또 천충지충이 강합니다. 그러면은 충살이 제일 강한 거는요, 천충지충이 제일 강합니다. 천충지충. 천충지충은 저번 시간에, 어, 우리가 천충지충을 확인해 봤습니다. 천충지충이 제일 강하고요. 그 다음에 살성이 겹쳐 있는 충, 겹쳐 있는 충.
그 다음에 이 대 일 충, 협충이 강합니다. 삼 대 일 충이 더 강하겠죠. 이런 순서로 어, 충의 작용의 강약이 다릅니다. 이렇게 이렇게 충살의 강약을 살펴봤고요. 그럼 충살의 해소를 한번 사례를 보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무슨 사주지요? 천충지충 사주입니다. 천충지충. 이렇게 을신충이 있고요. 을신충, 그 다음에 묘유충이 되어 있습니다. 천충지충이 충 중에서, 충살 중에서 제일 강한 어, 충이라 하였습니다. 천충지충은 내 지지, 땅, 땅이 흔들리고요. 또 하늘이 흔들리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아주 불안정한, 불안한 삶을 살, 살 수 있는 그런 사주다. 충살을 해소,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은 통관이 있고요. 통관. 그 다음에 합이 있고요. 합. 그러니까 충하는 성분을 합하면 어, 충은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극하면 됩니다. 통관부터 먼저 하면, 통관, 통관은 뭘까요? 을신충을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이걸 통관할 수 있는 오행이 뭐냐? 이 나, 나를 이렇게 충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 내충 외충할 때 약한 성분이 강한 성분을 충한다고 했죠. 근데 이 사이에 어떤 오행을 넣으면 충이 안 됩니다. 뭐냐? 인성을 넣으면 충이 안 됩니다. 인성. 그래서 이 인성을, 이 수를 넣으면 수, 수가 자기한테 인성입니다. 수를 가운데에 딱 넣으면 이 관이라는 놈이 수를 생합니다. 또 이 관이 생한 수를 내가 먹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나를 강화시켜주는 역할을 한다. 통관은. 그래서 인성을 통관의 역할을 하는 통관의 성분. 어, 또 합을 하면 충하고 있는 성분을 어, 병운이 오면 충하지 않습니다. 합을 하면.
또 극, 어, 이 극하는 성분을, 충하려는 성분을 극해버리면 됩니다. 금을 뭐로 극합니까? 화, 극, 금. 자기의 식상, 나, 내 몸에서 나오는 식상으로 이걸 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막 제압하는 것입니다. 안 그러면은 뭐, 이게 여자 같으면은 이게 남자가 나하고 충하고 있으면은 자식을 낳으면 자식하고 편 먹고, 어, 남자, 남파, 남편을 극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걸 그렇게 해소를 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어, 도망입니다. 도망. 싸울, 싸울 조짐이 보이면은 도망가는 거예요. 그냥 삼십육 개 도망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편하고 계속 충돌이 생기고 이래 하면 약간 떨어져 있는 것도 괜찮다. 그러면, 어, 법적인 이혼까지는 가, 가지 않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여기 하나 더 도망. 이거는 뭐 그런데 뭐 고급진 수법은 아니겠죠. 극이나 도망 같은 거요. 어, 통관을, 통관이 제일 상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것으로, 어, 충살 두 번째 강의를 마치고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